예, 오늘의 이 본문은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는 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하나님을 이해하지 못하는 일이 많습니다. 어째서 그분은 나는 나를 고통 속에 놔두시나, 내가 이렇게 잘못되고 있는데 그분은 언제나 이렇게 무관심하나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제가 어렸을 때 친구와 함께 이 영, 어, 교회에서 연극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 당시 내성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던 저는 그냥 이 교회의 무대에서 엑스트라로만 활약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뒤에서 나무나 풀이나 이렇게 가만히 서 있는 역할을 했습니다. 사실 그조차도 힘들었습니다. 연극에는 별로 나가고 싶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연극을 조용히 마쳤을 때 사람들은 난리가 났습니다. 왜냐하면 이 주연을 하고 있는 그 아이들이 연기를 너무 잘했다. 애가 왜 이렇게 똑똑하냐? 왜 이렇게 연기를 잘하냐? 애가 끼가 있다. 심지어는 연예인 해보는 것이 어떠냐? 이런 것을 잘 살려서 한번 성공하는 것도 괜찮겠다 라는 칭찬을 받았습니다. 저와 제 친구는 무슨 말을 들었겠습니까? 이 연극이 끝난 다음에도 아무런 말을 듣지 못했습니다. 왜냐? 그냥 엑스트라였기 때문에 저 자체도 이 연극에 별로 나가고 싶어 하지 않았고 이 연극이 빨리 끝나기만을 바랐습니다. 하지만 주연이 된 그 아이는 사람들에게 주목받는 것도 좋아했고 그것을 즐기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끝났는데 그 친구네 집에 놀러 갔습니다. 그랬더니만 그 친구 어머니께서 우리 둘이 그 배경에서 무슨 일을 하고 있었는지 하나하나 다 말을 하는 겁니다. 왜 그때 움직였냐? 왜 그때 가만히 있어야지 웃고 있었냐? 팔이 좀 아팠었냐? 이렇게 계속해서 묻는 겁니다. 그 무대에서 아무도 저희에게는 관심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 아이의 어머니만큼은 그 친구와 저에게 관심이 있었습니다. 왜냐? 그 친구는 자신의 아들이기 때문에. 그리고 저는 그 친구의 친한 친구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이렇게 봤던 겁니다.
그때 저는 놀랐습니다. 엑스트라인 사람을 그렇게 세심하게 볼 사람이 있다고는 생각을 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계속해서 지켜봤던 겁니다. 아무리 다른 사람이 주목하지 않아도 계속해서 이 어머니께서는 사랑하는 자기의 자녀와 자기 자녀의 친구가 무엇을 하는지 계속해서 지켜봤다는 겁니다. 우리의 인생에서 하나님도 바로 이러한 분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의 중심에 서 있지 못하고 있습니까? 매번 당하고만 있습니까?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에게 절대 시선을 떼시는 분이 아니라는 겁니다. 내가 이 연극 무대, 인생 무대에서 엑스트라로 살아간다. 주연으로서 살아가지 못하고 사람들에게 칭송을 받지 못한다. 그렇다면 여러분의 인생이 버림받은 것이겠습니까? 오늘 욥기를 보면 여러분들의 인생은 결코 그렇지 않다고 지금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겁니다. 이 욥도 그랬습니다. 이 인생을 살아보니까 너무 잔인한 겁니다. 너무 슬픈 겁니다. 하나님이 나를 버렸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서 태어나지 않는 것이 좋았다고 말을 했습니다. 마치 저희들이 주목받지 못할 이 연극 무대에 억지로 끌려 올라가서 엑스트라로 살았던 것 같이 이렇게 욥은 말하는 것입니다. 차라리 태어나지 않았으면 좋겠다. 그리고 하나님은 나에게 왜 이렇게 무관심한 것이냐? 이 삶의 엑스트라인 나에게 왜 이렇게 고통스럽고 관심이 없는 것이냐? 라고 말을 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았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이 욥을 살펴보셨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이 욥이 뭐라고 말을 합니까? 오 절을 보면 내가 주께 대해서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배움나이다. 이게 무슨 말인지 아시겠습니까? 내가 하나님에 대해서 귀로 듣기만 하고 이 구전으로 말하고 듣기만 하는 것으로 알았는데 이제 눈 앞에서 주를 배웠다는 겁니다. 욥은 깨달은 겁니다. 내 삶에 주님이 없는 줄 알았는데 그 주님께서 이제 눈앞에서 나타나셨다는 겁니다. 얼마나 감격스럽겠습니까? 삶의 엑스트라로서 아무리 고통을 당해도 하나님은 내 고통에 무관심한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내 곁에서 항상 지켜보고 계셨던 겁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어떤 문제를 해결받으려고 하면은 어떤 현학적인 지식을 많이 쌓는 것이 아닙니다. 내 곁에 사랑하는 이가 있나 없나에 따라서 우리의 인생은 그 질이 달라지게 돼 있는 것입니다. 아무리 많은 지식을 취하려고 이 세상에서 노력을 해보십시오. 많은 돈을 가지려고 노력을 해보십시오. 내 주위에 하나님이 없다면, 또한 사랑하는 사람이 없다면 우리의 인생은 불행해지는 것입니다. 이 욥은 그것을 깨달았던 겁니다. 이 욥기가 진행되는 내내 하나님께서, 하나님에게 욥은 끝없이 질문을 합니다. 왜 이렇게 나를 불행하게 만들었는가? 하나님, 입이 있으면 한번 말이나 해보십시오 라고 계속 지식적으로 더 알려달라고 따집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끝내 답을 주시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 욥은 답을 주시지 않는 하나님에게 위로를 받습니다. 왜 위로를 받냐? 자신이 던져준 이 질문에 대한 답을 받지 못했는데도 왜 위로를 받냐면 그가 깨달았던 겁니다. 하나님께서 항상 자기의, 자기의 곁에 계셨다는 그 사실 말입니다. 그래서 이 욥은 결국 회개합니다. 자기 스스로를 거두어들이고 진심으로 회개를 합니다. 내가 하나님을 정말 몰랐습니다. 나를 항상 관심 있게 지켜보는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은혜가 있었는데 얄팍한 지식으로 하나님에 대해서 논하고 하나님에게 제발 입이 있으면은 내 질문에 답을 하라고 건방지게 말을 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늘 함께 저의 곁에 계셨습니다. 여러분들, 이천이십일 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 날을 살면서 많이 절망을 하셨습니까? 어쩌다 보니 이 연도도 코로나로 인하여서 일 년이 다 가버리고 말았습니다. 하나님이 없다고 생각을 하셨습니까? 이 어려운 시기에 나에게 관심이 없다고 생각하십니까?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결코 그렇지 않으신 분입니다. 이렇게 고통당하는 욥도 결국 자신의 어리석음을 해결했습니다. 이제는 우리의 어리석음을 해결할 때입니다. 하나님은 여러분들의 삶에 누구보다, 누구보다 관심을 가지고 계신 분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을 이 세상에서 가장 사랑하시고 가, 가장 큰 축복을 주시려고 늘 고심하고 고심하고 안타까운 시선으로 여러분들을 보시는 분입니다.
그러한 하나님께 기도하십시오. 대화를 나누시기 바랍니다. 그 사랑을 느끼고 이 세상 사람들에게 외치십시오. 가장 사랑받는 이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당신들을 사랑한다고. 그러한 사랑을 전하는 여러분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